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몽땅 부숴버려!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몽땅 부숴버려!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몽땅 부숴버려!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수가.
당신들 덕분이에요.